현지 시간 5월 16일 오전 8시까지 가자지구의 하마스는 이스라엘에 약 2,500여 발의 로켓을 발사했으며 그중 300여 발은 가자지구 내에 떨어졌습니다. 7일째 이어지고 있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군사 충돌로 인하여 지금까지 이스라엘의 사망자 수는 10명, 가자 내 사망자 수는 최소 149명이며 양측 부상자는 1000명을 넘어섰습니다. 5월 15일 토요일 이스라엘군은 가자지구 내 AP통신과 카타르 국영방송 알자지라 등의 다수 외신 언론사들이 입주하여 현지 사무실로 사용되고 있는 12층 규모의 잘라타워를 공습하여 파괴하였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이날 폭격 후 해당 건물이 하마스에 의해 군사적으로 사용된다면서 공습 이유를 밝히며 공습에 앞서 잘라타워 건물주인 자와드 마흐디에게 해당 건물이 공습의 표적이 될 수 있으니 1시간 안에 모두 대피하라는 연락을 미리 했음을 밝혔습니다. 5월 16일 새벽에도 이스라엘군은 공습을 이어가 하마스 지도자 예히야 알 신와르의 자택과 또 다른 대대 사령관인 칼리드 암라의 자택을 폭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5월 15일 이스라엘 전기공사는 가자지구에 전기를 공급하는 고압선 10개 중 5개가 하마스의 로켓 공격으로 인해 크게 손상되었으며 군사 충돌로 해당 지역에 접근할 수 없기 때문에 수리조차 할 수 없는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이스라엘 정부가 가자에 제공하는 전력 외에 가자 내 유일한 다른 전력원은 단일 발전소이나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군사 충돌 이후로 적어도 8시간의 정전이 가자 지구 내에서 매일 발생해 왔으며 최근에는 하루 12시간에서 15시간의 정전이 발생했다고 전했습니다. 5월 15일 현지 보도에 따르면 이스라엘 정부는 전쟁을 중단하기 위해 제기된 수많은 제안에도 불구하고 현재 가자지구 테러 단체와의 휴전을 추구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분명히 하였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앞으로도 수일의 전투가 아직 있으며 이스라엘군은 공습을 하기 전에 공습할 건물 내 거주자들에게 대피하라고 미리 경고하는 등 민간인 사상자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특별히 노력하고 있다고 강조하였습니다. 5월 15일 헤브론과 나블루스 등 서안지구 주요 도시에서 돌과 화염병을 던지는 팔레스타인 시위대에 이스라엘 군과 경찰은 최루탄과 고무탄, 실탄을 발사하여 팔레스타인 주민 11명이 사망하였습니다. 이에 앞서 5월 14일에는 서안지구 전역에서 수천 명의 팔레스타인 주민들이 하마스에 대한 연대의 의미로 격렬한 시위에 나섰습니다. 시위대는 타이어를 불태우기도 하고 화염병과 돌을 던지거나 흉기를 휘두르면서 이스라엘 군인과 충돌하여 이 과정에서 최소 6명이 숨지고 100여 명이 부상하였습니다. 5월 15일 팔레스타인을 지지하는 수천 명의 시위자들이 가자 공격을 그만하고 팔레스타인에게 자유를 외치며 런던과 베를린, 파리와 마드리드 등지에서 행진하였습니다. 시위자들은 이스라엘의 공격은 전쟁이 아니라 학살이라고 외치며 반이스라엘 시위를 이어나갔으나 파리에서는 폭력적으로 변하는 팔레스타인 지지 시위대를 경찰이 최루탄과 물대포를 사용하여 해산시키기도 하였습니다.
5월 14일 방글라데시 수도의 한 이슬람 사원 앞에서 방글라데시 무슬림들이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습격을 규탄하면서 테러 국가 이스라엘을 보이콧하자는 내용의 현수막을 흔들며 시위를 했고, 또한 에르도안 터키 대통령도 이스라엘의 팔레스타인 가자지구 공격에 대해 강도 높은 비판을 하였습니다. 5월 15일 이스라엘과 가자지구 하마스의 군사 충돌로 인해 반유대주의 표적이 될 것을 우려하는 유럽 내 유대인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고 현지 뉴스 매체는 보도했습니다. 독일 경찰은 유대교 회당 출입구를 훼손하고 이스라엘 국기를 불태운 혐의로 20세 남성 2명과 24세 남성 1명을 검거했다고 전했습니다. 그 외에도 특히 온라인에서 반유대주의적 사건의 수가 증가하고 있으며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분쟁이 계속되거나 더 심화될 경우 반유대주의가 증가할 우려가 있다고 유럽 내 언론 매체는 전했습니다. 2014년 가자 전쟁이 발발했을 때 유럽에서는 홀로코스트 이후 최악의 반유대주의 폭력이 촉발되어 회당이 불타는 등 수백 건의 테러 공격이 있었습니다. 5월 15일 조 바이든 행정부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군사 충돌에 관하여 이스라엘은 정당 방위를 할 권리가 있으며 하마스는 테러 단체이지 지금과 같은 폭력 사태의 결과로 고통받는 모든 팔레스타인 주민을 대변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미 국방부는 로이드 오스틴 미 국방장관과 베니 간츠 국방장관 사이에 5월 15일 전화 통화를 통해 이스라엘이 스스로를 방어할 권리를 재확인하고 이스라엘 민간인을 겨냥한 하마스 및 기타 테러 단체의 지속적인 공격을 강력하게 비난하면서 전투를 중단하고 평온을 회복할 것을 촉구하였습니다. 또한 체코 총리는 체코는 이스라엘 편에 서 있다며 이스라엘을 지지했으며 그 외 독일과 프랑스, 헝가리 등의 유럽 국가들도 하마스 테러 단체의 수천 발의 로켓 공격으로부터 이스라엘이 스스로를 방어할 권리가 있다고 지지하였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5월 16일 새벽 2시경부터 하마스는 로켓을 발사하지 않다가 오전 5시부터 다시 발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일부 언론에서 발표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중재가 임박했다는 보도와는 달리 네타냐후 총리는 휴전은 아직 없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많은 국가들이 이스라엘의 공습을 비난하며 유럽 등 전 세계에서 반이스라엘 시위가 일어나고 있으며 유럽 내 반유대주의가 다시 기승하여 유럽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테러가 증가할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이스라엘의 편에 서겠다고 이스라엘을 지지하며 일어서는 소수의 나라들이 있습니다. 주님의 재림이 가까운 이 마지막 때에 특별히 열방의 교회들과 성도들이 대체신학과 반유대주의에서 벗어나 이스라엘을 성경적으로 바라보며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자로 이스라엘의 편에 서기로 결단하며 담대히 일어나야 하겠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전면전 직전에 굉장히 불안하고 위험한 상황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Jerusalem을 사랑하는 열방의 모든 분들께 간절히 기도 부탁드립니다. 가자지구의 테러단체 하마스의 로켓 테러 행위가 조속히 멈추고 배후의 사악한 영들의 흑암의 권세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세로 묶임받고 파쇄되어 약속의 땅 이스라엘에서 영원히 떠나가도록 이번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군사 충돌로 인해 전 세계에서 반이스라엘 시위와 반유대주의를 조장하여 테러를 일으키는 모든 악의 세력들은 힘을 잃고 무력화되도록 계속되는 하마스의 로켓 공격과 전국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모든 테러가 사전에 발각되고 차단되며 발사하는 모든 로켓들이 불발되도록 공습을 단행하는 이스라엘 군과 무력 충돌을 막아내고 저지하는 이스라엘 경찰에게 주님께서 하늘의 지혜와 모략의 영을 부어주시도록, 또한 이들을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부상당한 군인과 경찰이 조속히 부상에서 회복될 수 있도록, 모든 유대인과 아랍인 사이의 미움과 폭력의 영, 다툼과 분쟁의 영이 떠나가고 주님께서 그들 마음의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며 부드러운 마음과 새 영을, 용서와 화해의 영을 부어주셔서 예수님을 만나 성령님 안에서 진정한 한 새 사람을 이루도록, 이러한 무력 충돌 가운데서도 원수 마귀의 속이는 영과 거짓의 영에서 벗어나 주님의 긍휼하심을 따라 구원받으며 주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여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큰 무리의 아랍인과 아랍 무슬림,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일어나도록, 거짓 선동의 아랍 청소년과 어린이들이 테러에 가담하지 않고 가자지구 내 민간인 사망자 수가 줄어들도록, 전 세계 미디어들이 편파적이고 왜곡된 보도를 멈추고 진실을 그대로 전할 수 있도록, 라마단 기간 동안 온 이스라엘과 Jerusalem 성전산에서 거짓 우상에게 엎드려 절하며 새초부터 새말까지 하나님의 눈이 항상 머무시는 아름다운 이스라엘 땅과 Jerusalem과 성전산을 더럽힌 그 모든 우상숭배의 죄악들을 주님 앞에 나아가 대신 회개하며 이 땅을 예수님의 보혈로 덮고 정결하게 해주시도록, 계속되는 무력 충돌과 로켓 공격으로 인해 사랑하는 이들을 잃고 부상당하며 정신적 고통을 호소하는 모든 주민들을 비롯한 모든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오순절에 임했던 주님의 영이 급하고 강한 바람같이 임하도록, 그리하여 이들이 신실하게 그 언약과 약속을 이루시는 자비하신 하나님을 깨달아 하나님과 그 말씀으로 돌아가는 진정한 주님의 백성이 되도록, 무엇보다도 전면전 상태로 들어가는 이스라엘 가운데 이 백성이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언약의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그리하여 이들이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 돌아가 그 말씀과 계명을 지켜 행하며 메시아 예수를 발견하도록, 전방에서 아말렉과 싸우던 여호수아처럼 담대히 적들과 싸우는 이스라엘 군과 경찰을 위해 모세와 아론과 훌과 같이 중보하는 이 백성이 되도록, 또한 이스라엘과 맺으신 주님의 언약을 기억나게 해드리며 주님으로 하여금 쉬지 않으시며 일하시도록 주님께 부르짖으며 종일종야 잠잠치 않으며 쉬지 않는 Jerusalem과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Jerusalem의 성벽 위의 파수꾼들이 열방 곳곳에서 큰 무리로 일어나도록, 대체신학과 반유대주의에서 벗어나 이스라엘을 공개적으로 지지하는 국가들과 교회들과 성도들과 개인들이 들불처럼 일어나도록, 이 모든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을 눈동자처럼 지키시며 이스라엘과 맺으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그 선하신 손으로 온 이스라엘을 덮어주시길, 이 땅으로 돌아와 평안히 거하는 이 백성을 치는 모든 이들을 치셔서 온 열방 가운데 주님의 존귀함과 거룩하심을 나타내시길, 그리하여 그들로 하여금 주님을 알게 하시어 오직 만군의 주 하나님만이 모든 영광을 받으시도록, 계속해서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의 안전과 보호와 평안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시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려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이다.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칼도 나를 구원치 못하리이다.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 대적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수치를 당케 하셨나이다. 우리가 종일 하나님으로 자랑하였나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영영히 감사하리이다. 셀라. 시편 44편 4절 말씀.